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염색과 트리트먼트를 같이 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볼 건데요. 머리가 요즘에 상하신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염색을 이렇게 열심히 해놔도 머릿결이 계속 상하면 하기가 싫으시죠. 그래서 염색과 클리닉을 같이 하는 시술은 어떤 것일까라는 것에 대한 영상입니다. 자, 일단은 염색에 들어가기 앞서서, 클리닉과 염색에 들어가기 앞서서 고객님의 모질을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고객님의 지금 모질을 보면 머리가 상당히 얇습니다. 자, 기염부와 신생부의 차이를 볼게요. 지금 염색한 머리보다 염색 안 한 머리가 더 많아요. 그죠? 어, 어떻게 보면 조금 머리를 짧게 자르시면 염색한 모발들이 다 없어질 수 있는 그런 수준인데, 머리는 그래도 자르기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머리 자르는 거를 싫고, 근데 이 검은 머리를 또 탈색해서 염색하기는 싫고, 그래서 최대한 어둡게 들어가는 염색으로 들어갈 겁니다. 예, 어둡게 염색하면서 이 지금 부시시한 이런 머릿결들을 확실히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클리닉을 해볼 거예요. 자, 오늘 염색 들어갈 건 뭐냐면 딱 이 두 가지로 들어갈 겁니다. 이 두 가지로 염색과 클리닉이 가능해요. Relaxing Bond라고 적혀있는 A Ash로 염색을 할 겁니다. 이게 염색약이냐? 아닙니다. 그냥 염료만 들어간 클리닉제예요. 다음으로 넘버 쓰리라는 것을 들어갈 건데요. 이거는 이제 클리닉, 어떻게 보면 완전 클리닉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고객님의 모질이, 지금 우리 같이 온 모델분이 모질이 되게 얇잖아요. 얇으면서 머리가 되게 부시시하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시시한 머리를 잡아주려면 큐티클층을 좀 똑바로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그런 큐티클층을 조금 모발의 표현을, 표면을 부드럽게 잡아주면서 거칠어진 모발을 잡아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넘버 쓰리 Heat Active Keratin이라는 성분 때문에 오늘 고객님의 거칠어진 모질을 확실하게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머릿결도 좋아지고 염색도 가능한 레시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어, 레시피 짤 건데요. 이 Relaxing Bond A Ash라고 적혀있는 거 있죠. 이 지금 공병에 보면 초록색 같지만 사실은 굉장히 보라색이에요. 그래서 보라색이 굉장히 센 아이고 어떻게 보면 청보라일 수도 있는 그런 아이인데, 어, 색깔이 빠지면서 이제 애쉬 애쉬한 그런 느낌으로 빠집니다. 지금 보시면 되게 까맣죠. 사실은 이거는 엄청나게 보라색 덩어리예요. 예, 보라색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까맣게 보인다는 거. 오늘 레시피는 애쉬 일, 네, Third Bond number three 일, 둘 다 일 대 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보라색 보이시죠? 네, 이렇게 정말 보라보라한 아이예요. 아, 적보라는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청보라에 가까운 색입니다. 네, 엄청 보라보라하죠? 한번 빠지면 그냥, 예, 절대 지울 수 없는 그런 색 같아요. 자, 이제부터 염색과 클리닉을 동시에 하는 시술을 들어갈 건데요. 자, 이제 이거 하나만 바르면 끝납니다. 굳이 마른 머리 할 필요 없이 젖은 머리에 바로 들어가셔도 돼요. 자, 우리가 염색을 하실 때 머리가 항상 손상되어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손상이 돼 있어서 염색약을 바를 때 매번 빗질이 잘 안 되고 뻑뻑하고, 예, 빗질하면 계속 손상되는 느낌이 들었었죠. 이렇게 염색과 클리닉이 동시에 가능한 제품은 그냥 빗질을 하든 어떻게 하든 되게 부드럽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염색약을 다 발랐습니다. 아, 염색약이 아니라 말씀드렸다시피 클리닉과 염색이 동시에 가능한 그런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 염색하는 게 아닙니다. 클리닉을 하는 건데, 클리닉 하는데 염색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클리닉의 방치 시간은 딱 이십 분만 보겠습니다. 이십 분 동안 wrapping을 해 놓을게요. 이 짧은 머리들은 당연히 머리카락이 건강하고 그리고 검은 도화지기 때문에 굳이 바르지 않았습니다. 자, 좀 이따 볼게요. 자, 이렇게 염색이 끝났는데요. 어, 염색이 끝났으니 머리를 한번 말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클리닉이 끝났는데요. 클리닉 후에 결정리도 훨씬 더 잘 되어 있고, 네, 물론 찰랑거리는 이 느낌은 제가 롤 드라이로 살짝 만져줬기 때문에 괜찮은 거지만 그래도 염색 전보다 훨씬 머릿결이 좋아졌습니다. 네, 오늘의 메인은 염색을 했다라기보다는 어, 클리닉을 했는데 염색까지 된다라는 거거든요. 네, 클리닉도 되고 염색도 되고. 기존에 우리 모델분이 고민이 뭐였냐면 뿌리는 검은색이고 근데 탈색은 또 하기 싫고 염색을 하도 안 하면 좀 돈이 없어 보인다 해야 되나? 할 돈이 없어 보인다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탈피하기 위해서 최대한 어둡게 염색을 했습니다. 네, 클리닉을 하면서. 네, 이제 스타일링까지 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 모델분이 어, 셀프 스타일링을 즐기셔가지고 어, 혼자 하신다고 하시네요. 네, 제 손길이 필요 없대요. 네, 그래놓고 어제 커트 받았죠?
근데 되게 잘 먹는다.
어디요?
어. 달라붙는 느낌이 달라.
이게 머리가 건강해져서.
아, 근데 진짜 확실히 달라. 달라붙는 느낌.
아, 저도 아까 머리 헹구는데 약간 좀 부드러운, 느-, 엄청 인위적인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라 되게 뭐랄까 건강해진 느낌?
아, 이거 씨 레시피 만들어 팔아, 팔아먹어야 돼.
들으셨죠 여러분? 네, 본인 입으로 되게 드라이가 잘 먹는다고 하네요.
아, 그거 영상 찍는 거였어?
네.
자, 드라이가 잘 먹는다는 거는 결국에 머리가 좋아졌다는 거예요. 머릿결이. 오케이. 네, 이렇게 염색이 끝나고 스타일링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아까 전머리에 비해서 어떤가요? 훨씬 더 깔끔하고 훨씬 더 젠틀한 이미지가 됐죠. 예, 스타일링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클리닉과 염색이 동시에 가능하다는 그런 메리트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클리닉과 염색이 가능한 어, 제품을 소개해드렸고요. 어, 머릿결이 전혀 손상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머릿결이 좋아져요. 그래서 클리닉 제품으로 only 오직 클리닉 제품으로만 어, 시술을 했으니 여러분도 어, 우리 플렉스먼트라는 제품을 한번 써보시면서 클리닉과 염색을 같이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봐요.